짠! 비타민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이 수요일인데, 예, 수요일 아침에 이렇게 비타민이 아, 오래간만에 예, 올해 예, 봄을 맞아서 나비공원에 왔습니다. 와, 나비공원에 작년에 오고 예, 올해 이렇게 처음으로 어, 지금 막 도착을 했는데 예, 지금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네요. 예, 아유. 와, 나비공원 예, 주위를 이렇게 둘러볼게요. 아, 아주 아기자기 아늑하게 잘 돼 있어요. 이 나비공원에 오면은 왠지 비타민도 나비같이 예, 폴짝폴짝 <laughs> 날아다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. 예. 와, 깜짝이야. 비타민이 이제 아, 이곳에 무장의 길이 있어요. 그래서 예, 쭉 한 바퀴 쭉 돌아보고 음, 장수산, 예, 장수산까지 예, 무리하지 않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참 포근하고 좋은데요. 예, 하늘에는 비행기가 떠다니고, 네, 바람도 그리 불지 않고 예, 아주 포근한 초봄 날씨를 보이는 것 같아요. 비타민이 이제 저 계단으로 올라갈 겁니다. 네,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. 이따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